맨날 반다이만 하다가 코토부키야 하니까 이거 재밌네. 여러분들 용산에 코토 생겼다니까 한번 가서 예 뭐라도 해보십시오. 반다이의 스냅타이트가 왜 대단한지. <clears throat> 모킹입니다. 구매한 지 한 삼 년은 넘은 것 같은데 코토부키야의 땅개미 모시기를 이번에 만들려고 이거 왜 안 빠지냐. 여튼 용산에 코토 매장이 생겼다길래 겸사겸사 꺼내봤습니다. 그게 뭔 상관이야 그게. 이때 안 만들면 한 오 년은 안 만들 것 같았어요. 아니 뭔 상관이냐고. 박스는 엠지급인데 가격도 그렇습니다. 파는 곳이 막 엄청 많은 것 같지는 않은데 잘 찾아보면 할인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신도림 조이하비에서 옛날에 사왔고요. 그냥 겉모습이 까리해서 집었는데 돌아와서 이게 어디 나온 녀석인지 찾아보니까 그 성인용 게임 있잖아요. 그 십구 금? 그 연애 시뮬레이션 같은 거였나? 암튼 그게 원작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아유. 근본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여튼 뭐 생긴 게 나름 까리하니 묵고 더블로 가기로 했고요. 러너량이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. 완성대로 크기가 끽해봐야 엠지급으로 알고 있는데 뭔가 살짝 더 많은 느낌? 예, 기분 탓일 수도 있어요. 요즘 하도 작은 것만 해서 여튼 빠르게 조립을 해보려고 봉투를 찹! 찹! 찹찹! 코토킷들은 종종 이렇게 러너에 아예 도색이 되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타케미카즈치인지 땅개미인지 모시기도 뿔 같은 부분에 보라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. 대충 보니까 마스킹 하기에도 애매하고 홈도 굉장히 얕아서 여러모로 도색러들에게는 스트레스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예, 아니 말고요. 조립하는 데 걸린 시간은 그냥 엠지 하나 만드는 것과 비슷하게 체감됩니다. 저는 집중력이 짧아서 이 일로 나눠서 작업했고 하루에 한 두 시간 만든 것 같아요. 예, 아닐 수도 있어요. 조립에 좀 주의를 해야 할 부분들도 있습니다. 특히나 몸통 부분 여기는 결합이 좀 까다로워서 자칫 상남자인 척하면 바로 조집니다. 도색을 하게 된다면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 같아서 긴장을 빡! 타케미는 지금 만들고 있는 노랭이 말고도 다양한 색상과 버전이 있는데 색상만 다른 게 아닌지 정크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원래 정크는 싹 다 버리는데 얘는 좀 쓸모가 있어 보여서 일단 킵! 조립감도 저는 좋다고 느꼈고 결합하면서 느껴지는 견고함도 좋았습니다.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바로 이전 영상이 썬더맨인 것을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<laughs> 마음에 들면서도 안 드는 점이 무장이 너무 많습니다. 총도 네 자루나 있는데 두 종류로 각기 다르게 세팅할 수 있고요. 백팩에 총을 수납하는 방법도 연장 기믹이 없기 때문에 연장이 된 버전과 안 된 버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래서 남는 여분의 파츠가 너무 많기 때문에 구성은 풍부해 보여도 저는 막 그 선호하지는 않아요. 예. 연장된 파츠를 사용하면 이렇게 손에 잡지 않고도 총을 갈길 수 있습니다. 테크놀로지아. 딱 봐도 뭔가 많아 보이죠? 총뿐만 아니라 칼도 수납하는 방법이 두 종류로 나뉘고 마찬가지로 파츠도 다릅니다. 작은 쪽칼도 들어있고요. 손도 가동이 안 되기 때문에 다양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다 짐이에요, 짐. 완성된 모습의 코토부키야 마브러브 타케미카즈치 유이기입니다. 금색으로 칠해주면 이쁘겠다 싶다가도 은근 저 옐로우 오렌지가 아주 똥색 같지는 않아서 가조립만으로도 꽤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. 예, 아닐 수도 있어요. 부분 도색 포인트들이 클리어 파츠를 주변으로 조금씩 있지만 마커 짜서 붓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해 보여서 굳이 도색을 안 해도 괜찮지 않나 싶은 녀석인데 썬더맨 이후로 기가 살아버렸는지 저는 굳이 도색을 해주기로 했습니다. 가자! 바로 오체분씩 갈겨주고요. 죽어! 필 받은 김에 도시락통에 철화잡찹 담아줬습니다. 은근 파츠들이 많아요. 꼬챙이질도 아주 기분이가 좋게 봐가지고 사용할 도료들도 미리 준비해놨는데 오와열이 하나도 안 맞네. 빠져가지고 씨. 여튼 오늘의 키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. 골드펄.
이걸로 아주 개꿀 빨 거예요. 나머지 파츠들도 색을 빠르게 올려줬고 외장을 제외한 부분들은 반광으로 마무리를 했고 노랭이는 모모델링 유광으로 덮어줬습니다. 번쩍! 공룡 볼 시간이 와버렸기 때문에 건메탈 에나멜 도료를 챙겨왔고요. 그냥 대충 에어브러시 안에서 말아버리기로 했습니다. Shake it shake it. 대충에 대충 내 건데 뭐. 가끔 마스킹 살짝 하고 에나멜 뿌려줄 때도 있는데 그냥 이건 지우는 게 편하겠다 싶어서 막 갈겼고요. 드디어 대망의 조립의 역순에 역순을 해줬습니다. 이게 분해하면서 정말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조립할 때는 튼튼하다고 느꼈던 부분에서 은근 애를 먹었고 특히 저 클리어 애들은 무슨 건들면 개복치 마냥 부러지고 터져버려서 제 인내심도 터질 뻔했습니다. 발모가지도 찢어져서 이렇게 응급수술에 들어갔고요. 클리어는 어차피 메탈릭 퍼플 올려줄 생각이어서 본드로 막 부착해버렸고 이렇게 가려지기 때문에 티가 하나도 나지 않습니다. 개꿀이죠? 조립하면서 걱정했던 몸통 부분도 칠까짐 없이 정말 다행히 잘 넘어갔습니다. 손가락에 상처가 지금 보이는데 저건 이거 만들면서 다친 게 아니라 그냥 모서리에 찌인 겁니다. 예, 부러지는 줄. 최종 결합이 완료된 노랭이입니다. 노란색이 똑같은데 느끼실 텐데 아주 정확히 보셨습니다. 뿔에 있는 보라색 분할 때문에 이래저래 뭔가 귀찮아져서 골드펄만 위에다가 싹 뿌려줬고요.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은은하니 나쁘지 않습니다. 안 한 것보단 나아요. 예, 진짜로. 진짜로. 에나멜 워싱으로 보라색 파츠들 주변에 색을 싹 분할해줬기 때문에 입체감도 더 나아졌습니다. 근데 또 막 엄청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아요. 여기 손모가지랑 팔꿈치에 장착되는 나이프들은 원래 설정에는 없고 다른 베리에이션에 적용하는 것 같은데 설명서에는 없지만 그냥 한번 달아줬습니다. 버리는 것보단 낫잖아요. 언제 다시 포징을 바꿔줄지 모르기 때문에 여분의 구성들도 전부 칠하긴 했습니다. 아우 귀찮아. 일단 큰 칼 두 자루와 총 두 개를 장착한 모습입니다. 다른 장르를 보니까 칼에 피를 칠해주던데 얘네가 싸우는 애들이 그 피를 흘리나 봅니다. 여튼 뭐 제 할 바는 전혀 아니고요. 파손된 부분들도 본드로 강력하게 부착해놔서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. 순간 뿔을 포기하고 금색으로 칠할까도 생각해봤는데 이미 이렇게 한 거 무슨 소용인가 싶고요. 클리어 사이사이에는 확실히 색을 채워주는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생긴 게 좀 사악해 보여서 누구 편인가 했는데 착한 쪽인 것 같았고 무게중심이 상당히 뒤로 가 있는데도 관절 강도가 아주 뻑뻑해서 절대로 뒤로 넘어가지 않습니다. 이 점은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데칼도 없는 녀석이고 또 어울릴 것 같지도 않아서 공용 쿠션 같은 것도 아예 부착을 안 해줬기 때문에 은근 작업이 편했습니다. 파츠별로 마감재까지 다 뿌리고 조립하니까 바로 끝나서 아주 스트레스가 없었거든요. 예, 뭔가 부러져서 수습한 거 빼고는. 다음은 총만 네 자루 쥐어준 모습입니다. 나름 헤비암즈의 포지션을 맡고 있는 녀석인가 궁금했지만 이 또한 제 할 바는 사실 아니기에 넘겼고요. 칼도 멋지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가장 포스 넘치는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전시할 생각입니다. 뭔가 엄청 강력해 보이지 않습니까? 예, 원작을 모르니까 드립을 못 치겠네 이거. 칼도 그냥 등에 박을 수 있었으면 더 웅장해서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고요. 돌려 돌려 돌림판을 노려보다 문득 노랭이의 사이즈가 막 작진 않은데 또 막 등발이 좋은 느낌도 아니라 비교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엠지 건담 사호기였나 뭔가랑 자리 한번 했고요. 전체적인 높이는 비슷한데 뭔가 시각적으로 압도하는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. 예, 비슷하긴 한 것 같죠? 다음은 골드골드한 에이치지 델타 건담입니다. 이 녀석도 골드 맥기 덕분에 도색이 반으로 줄었던 개꿀 키트인데 확실히 골드는 골드네요. 여러분 코팅키 사십시오. 코팅이 미래입니다. 여분의 파츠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지퍼백에 한 방에 모아놨습니다. 나중에 꺼낼 일이 아무래도 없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사람 일은 또 모르는 거니까요. 마지막으로 노랭이가 아직 집에 없기 때문에 장식장에 대충 올려놨는데 저 장식장도 정리를 해야 하는데 아 언제 하냐. 이거 와서 해주실 분? 어때? 얘 좀 이쁘지 않아?
아니. 얘 뭐야?
얘, 아 얘는 건담 아니야.
얘 건담이야?
얘는
다이아몬드 로봇이잖아?
다이아몬드 로보트?
이뻐.
어, 좋지. 그거 내가 칠했어.
아, 원래 이 모양이 아니야? 이 모양 맞는 것 같은데?
아, 원래 어, 그 모양인데 내가 보라색 이렇게 메탈릭으로 올리고 옆에 저 에나멜로도 칠했어.
응.
부분 도색 해줬어.
이게 다 박살났는데 여기 다 왜 이렇게 벌어져 있냐?
박살난 어디?
이거 이게 벌어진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, 이거?
아, 그냥 벌어 벌어 만진 거야. 어, 박살난 거야. 깜짝 놀랐네. 이상 새?
새인가? 그치?
어?
새 같은데, 새 발에, 새인데? 봐봐, 새같이 생겼잖아. 우액. 극혐입니다.
아, 얘 좀 이쁘지 않아, 노란색?
아니, 안 이쁜데?
내 펄도 올렸어. 펄감이 좀 느껴지지 않아?
원래 이런 색인 것 같은데?
맞아. 그 위에다 그냥 펄만 뿌렸어. 이거 너무 시선강탈인데? 이거 뭐야? 설명 좀 해줘.
이게 내 머리 심기.
아, 여러분 이것 때문에 진짜 도색하고 조립하면서 깜짝깜짝 놀라요. 개 무섭지 않아요, 진짜?
각시.
<laughs> 총 도색한 건데.
그래? 왜 이렇게 싸구려 같냐, 근데?
<laughs> 어. 얘 비싸. 얘 조이하비에서 신도림에서 한, 한, 한 육, 칠만 원 주고 산 거 같은데?
십만 원이야? <gasps> 야, 왜 사냐?
요새 할인해가지고 한 사, 오만 원이면 살 수도 있나 봐.
그래? 되게 안 이쁜데? 이거 어디다 놓냐, 이거를?
나도 지금 얘를 어떤 걸 될지 모르겠어.
너 갖고 있는 저 건담들이랑 어울리지도 않는다. 얘 무슨 진짜 그거 닭 같아. 오빠 발 봐봐. 우, 징그러.
어, 발, 발 만지지 마, 발. 왜냐면 안 부러져가지고 내가 뭐 황동봉했어.
그래? 에일리언 같아.
어, 약간 에일리언 같긴 하네.
못생겼다, 야. 그냥. 얘 그리고 너무 뾰족뾰족해갖고 아파, 손가락이. 들고 있는데도.
그렇답니다. 예.
아니, 날개 있는 게 이쁜데 얘는 날개도 없다니까.
진짜 못생긴 타케미카즈치.
너 로봇이랑 어울리지도 않아. 거기 놔둬봐.
내 로보트랑 어울리지도 않답니다.
누구 줘버려라.
누가 줘버리라고? 예, 사가실 분, 예, 이메일 주세요.